김해오광대는 명칭은 지금 김해오광대라 하지만은 천팔백구십 년도에는 가락오광대였습니다. 제가 고향이 가락인데요. 그때 가락이 천팔백구십 년도부터 천구백삼십팔 년까지 해오다가 일제 문화말사 정책에 중단되었습니다. 중단되어 오다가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김해문화원 원장 유필련 원장님께서 가락에 가서 전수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도 저와 같이 전수를 받았는데요. 가락이 부산으로 편입되는 바람에 김해오광대로 명칭을 바뀌었습니다. 가락이 김해고 김해가 가락이에요. 그런 전체적인 명칭으로 발상을 됐는데 최초로 김해시 이북면에서, 지금 한림면이죠. 거기에서 공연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십오 년 삼월 오일 날 경남무형문화재 삼십칠 호로 김해오광대가 문화재 지정을 받았습니다. 예능 보유자는 이명식과 정용건이가 예능 보유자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수자는 이십이 명이 받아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 고성오광대, 통영오광대, 진주오광대, 가산오광대, 서부 쪽에는 강대서로를 하고 부산 쪽에 동부 쪽에는 야루라 그럽니다. 동네 야루, 그리고 수영 야루가 있습니다. 어, 거기에서 특이하게 김해 오광대의 특징은 다른 데는 전부 다 할미 영감 가정에서 할미가 죽는데 김해는 유일하게 영감이 죽습니다. 그거는 김해의 헛수루 왕비가 굉장히 기운이 셌기 때문에 그 기운을 받아가지고 할미가 기운이 세가지고 영감을 죽게 만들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다른 데는 이거 노름꾼 가장이 없습니다. 김해는 김해 평야가 있다 보니 곡창지의 지역이다 보니까 쌀하고 이런 게 많이 오고 물류에 이게 오고 가고 하니까 이걸 가지고 투전을 가지고 노름을 했지 않나. 노름을 하는 거를 본받아 가지고 지금도 우리 오광대에서 노름을 하고 서로 돈을 따먹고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는 탈이 신비스럽습니다. 우리 김해 오광대는 유일하게 탈을 쓰고 나면 일 년 하고 나면 태우기도 하지만은 그 탈을 신처럼 가슴에 품고 모시고 댕깁니다. 우리 탈은 박을 만들어 가지고 탈을 쓰는데 우리가 스스로 회원들이 박을 심어 가지고 그 박이 얼굴에 잘 안 맞기 때문에 이백 개 나오는 것 같으면 한 스무 개 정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만큼 힘들게 만드는 탈 바가지입니다. 그게 또 다른 데보다 특징입니다. 다른 데 탈은 종이로도 하고 또 나무로가 하지만은 하회 별신굿에는 나무로 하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고성오광대 이런 데는 종이도 하고 나무로도 하고, 다른 데 강대 놀이보다 김해 유일하게 다른 박을 한다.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저 동네꾼 안 나와봐라.
한번 놀아보자.
예.
아하, 아니, 어디 한번 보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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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좋겠다.
아따, 잘한다.
이 어쩐지 애미를 묻고 금각개명을 갈 놈들이 우리 다 함께 둥인 한번 불러보세. 눈도 짝안 테니
오늘 날이 따따무리하니 모두 모두 모여서
너는 너대로 다니야.
안남산 북남산 동구제 만리제 일금정 이목골 삼청동 사직골.
너 한 놈 죽이면 죽을 줄 알며 살면 사는 줄 알까 보냐.
해병 전대 영도다 이놈아!
듣도 보도 못할 영노남이
오늘 조선의 양반 널 잡아먹고 걔는 이놈아 참 마, 마시고 좋다 이놈아.
내 선자를 찾았다.
아영가 영감을 만났다 이요.
헤헤, 나도 한 놈을 찾으려고 김해오광대 아탈 노름판에서 만났다 아이가.
아이고, 어디 가서 다 팔아먹고.
이 다 찢어진 몽땅 치마가 내 말고
아이고 영감,
와카노.
말도 많소.
아이고,
아이고 영감, 아이고 영감, 아이고 영감, 힘은 되게 아이고 아이고 영감.
와이 우리 산노.
봅시다. 손도 달달달달달 떨리고.
사람 잡겠다 잡겠어. 해원조선 국토대야 전구어지는 수리 영영 돌아오기가 어려운데.